제가 안에 테이프를 몇 장 더 붙였어요. 훨씬 그립감이 편하죠. 네. 내가 고민을 해봤어. 이게 나는 무조건 레슨을 진행할 때 이 사람이 정말 하우스볼로만 잘 친다는 생각은 별로 안 했어요. 무조건 아 이렇게 된 김에 정말 내 공을 갖고 더 에버를 높게 쳐보자라는 뉘앙스가 있었는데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내가 생각이 들더라고. 그 단계를 넘어가는 게. 그러니까 일단은 하우스볼로 잘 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럼 어깨도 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하우스볼 어깨 열고 치려면 거의 two finger가 아닌 이상 힘들거든요. 일단 하우스볼로 목표로 잘 치고 싶은 목표를 가진 사람이니까 내가 그거에 맞게 레슨을 할게요. 몸 들고 앞뒤를 천천히 흔들어 봐요. 잠깐만. 빠질까? 안 빠지겠어요? 하나, 둘은 괜찮은데 셋, 넷, 다섯 조금만 탄력 있게 가요. 또 이제 하우스볼 칠 때는 최대한 공을 편안하게 굴려주세요. 세게 말고. 네, good.
굴리는 느낌이었어요.
굴리는 느낌으로. 이게 하우스볼은 오차가 살짝만 나도 헤드필이 잘 안 맞아요. 직선으로만 가다 보니까. 여기서는 한 보드 미스하면 뒤에 가면 두 보드 미스하고 네 보드 미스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최대한 세게 안 쳐도 되니까 편안하게 굴리세요. 스파크 공이라도. 그렇지. 이제 공식처럼 외워요. 이과 나왔어요? 네. 그럼 외워 그냥. 7번 핀, 8보드, 2번. 뭔가 찍는 느낌이 날 거예요. 안쪽으로 찍는 느낌이 나는데 그거 맞아요. 그대로 치면 돼요. 오케이, good. 7번은 몇 월에서 2번?
에버가 180이 돼야 되는데.
182 하우스볼로?
<laughs> 네.
그럼 진짜 커버 잘해야 돼. 진짜 커버 잘해야 돼. 진짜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쉽지 않을 거예요. 진짜 어려워요. 하우스볼로 180은 나도 힘들 거야.
아이, 넘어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만 지나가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치면 돼요. 여기 뭐 세게 치겠다, 뭐 어떻게 임팩트를 넣겠다 그럴 필요도 없이 여기만 지나가면 된다. 오른쪽에 있는 거 잡아볼 거예요. 35보드 가볼게요. 여기서 제일 가운데 화살표 있죠? 거기 보고 쳐볼 거예요. 내려올 때 내 무릎으로 마지막 자세 딱 잡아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공이 만약에 이 종아리쯤에서 공이 나갈 거예요. 근데 살짝 내 공이 무릎 위로 지나간다 생각하고 쳐볼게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공이 내 팔이 감겨져야지만 할 수 있거든요. 스트레이트로는 진짜 한계가 많아서 살짝 중약지를 볼 밑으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쳐볼 거예요. 오케이, 아 괜찮아. 그렇게.
잠깐만. 이거 어때요? 공략지가 너무 크다. 한번 쳐볼래? 한번. 안 빠져. 그냥 안 빠지는구나. 이걸로 한번 쳐볼래? 공략지 한 마디만 넣고 한 마디 반만 넣고. 공략지만 끝까지 밀어.
중지가 너무 아픈데.
중지가 아프다고요?
꽉 껴가지고.
아, 꽉 껴서. 마지막 한 번만 더 볼래 그만. 내가 볼값은커녕 이거 다 메꿔갖고 손 댄 다음에 6만 원만 투자합시다. 6만 원만. 8만 원도 필요 없어. 6만 원만 투자합시다. 시공비만 받는 거야 진짜. <laughs> 시공비만. 피치 재고 그날 1월에 바로 뚫어요 그냥.
하드볼은 뭐예요?
카바용 마이볼.
소프트볼이
소프트볼은 저것처럼 도는 공.
아, 하드는 안 돌아요?
그건 잘 안 돌아요. 하우스볼처럼 잘 안 돌아요.
얘가 너무 하드예요?
하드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 안에 공이 무게추가 안에 있어요. 안에 공 안에. 그래서 가다가 무게추로 인해서 싹 쏠리면서 회전이 생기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얘랑 하드볼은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공인 거예요. 얘는 뭔가 공을 돌게 해주는 장치가 있는데 코어, 볼링공 검색하면 코어라고 나올 거예요. 정말 쉽게 생각하면 얘는 공을 돌게 해주는 장치가 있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